자, Delicate Arch를 향해서 출발합니다. Trail. 자, 여기서 출발해 가지고 여기까지 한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지금은 여기 시간으로 아, 오전 여섯 시입니다. 사월 삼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에, 아치스 공원 입장하려면 아, permit이 필요합니다. recreation 점 gov 여기서 구입을 해야 되고요. 아, 그렇지 않으면 음, 이른 아침부터 출발하면 됩니다. 저희들은 다섯 시 반에 입장을 했는데요. 그때는 permit이 없어도 됩니다. 자, 이쪽에 한번 지난번에 안 갔는데 한번 가보자고.
Historical building.
예전에 있는 원주민들이 살던 건가? 아, 저 앞에는 저기 토굴같이 생겼어, 밑에.
나무를 해서 이렇게 흙을, 흙을 갈랐어.
음,
바람 안 들어가게. 아, 여기는 염소 키워도.
네.
<laughs>
<laughs> 글쎄, 짐승 키웠을 수도 있겠다.
응, 그치.
음,
뭐 닭이든 뭐든 간에.
여기는
여기는 사람이 살 수 있었겠네.
어, 사람이 살았던 것 같아. 지금 테이블도 있고 의자도 있고 있는 거 보니까.
의자가 되게 독특하게 생겼네.
음.
생각보다 차가워.
<laughs> 어, 아침에 되게 공기가 차갑네요. 아, 사막에 물이 흐르네. 많진 않지만 그래도 쫄쫄쫄 소리가 나네.
기억이 없어. 그 전에 왔을 때.
어, 나도 이, 이 다리 기억, 건넜던 기억이 안 나. 아이고, 아침부터 숨이 할딱할딱거리고 나가네.
오 분 하는데. <laughs>
<laughs> 아, 그리고 저기 바위들 멋있다, 저기. 저기.
진짜?
어, 저기 올라가는 길에. 어. 아, 저기 가는 사람도 있다.
아, 해가 떠오르니까 저쪽에 비치니까 멋있네.
해가 나왔어요.
아, 이게 올라가야 될 길입니다.
찍어줘야지.
이 꽃이 피었는데요. 하얀 꽃과 분홍꽃이 같이 있어요. 이게 하얀 것이 지면서 분홍색으로 변하는 것 같긴 한데, 어, 일단 보기에는 신기해요.
어, 좀 그래 보이지?
후. 아, 여기, 아, 이곳이 제일 힘든, 아, 구간이에요. 아, 아이고, 여기는 약간 아, 힘이 드는 코스입니다. 후. 여기 거의 올라와 있는데, 아, 가슴이 탁 트입니다. 오, 이 맛에 하이킹하는 것 같아요. 오,
아, 아, 좋다.
좋지.
응.
아침 일찍 오니까 또 좋네. 공기도 좋고.
그러니까
어.
이게 공기가 차가우면서 그 청량한 느낌 있잖아.
음. 음.
아침 공기는 그게 좋은 것 같아.
아, 여기 멋있네. 아, 여기 멋지다.
거기 위로 올라가 보자.
어, 저기서 또 멋지게 보인다.
으쭈! 하이. 아. 음.
Four. Four down. 아, 이쪽이 이렇게 생겼구나.
아. Delicate Arch입니다. 저쪽으로 다시 돌아갈 겁니다. 와. 아, 여기 밑에 저 위에는 눈도 있어요. 자, 이 구간이 지금 마지막 구간입니다. 와, 이, 이 아래도 아, 정말 멋있습니다. 아, 멋지죠? 저, 저렇게, 아, 저렇게 생겼다는 게 진짜 신기할 따름입니다. 자, 이 규모를 보세요.
조심하세요. 여기 쳐다보면 되게 아찔해, 여봐.
와,
그치?
또 이쪽에서 저쪽도 되게 좋아. 내가 비켜줄게.
오, 멋지게 멋있다.
응, 멋지지.
<laughs>
<laughs> 쓰담 쓰담.
아, 이게 이렇게 큰 규모가 이렇게 우뚝 서 있는 게 신기해. 아, 우쭈. 아, 이 낭떠러지. 아치스 공원 방문할 기회가 계신다면 어, Delicate Arch까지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